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백태 메주콩으로 이거 불려가지고 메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이건 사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왔어요. 지푸라기를 구해놔 가지고 그거로 해보니까 잘 떠서 자신감을 가지고 사 킬로그램 메주 만들기 도전! 너무 시끄러. 일단은 메주콩이 깨끗하네. 뭐 잡티 같은 거 없고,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반나절 불리겠습니다. 네 번 정도 씻어가지고 지금 물에 불리기 시작했어요. 예, 반나절 동안 불린 다음에 이 메주콩, 불린 콩을 삶아서 메주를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간장, 된장 만들어 볼 거예요. 콩이 다 삶아져서 여기 물기를 빼가지고 여기다 담습니다.
메주콩 삶아가지고 물 빼서 뜨거울 때 지금 찢고 있습니다. 남편하고 저하고 똑같이 지금 방망이 <laughs> 두 개로 으깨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찢어졌어요. 메주콩 사 킬로그램 불렸는데 절반은 지금 여기 삶았고 지금 절반은 지금 다시 나누어서 삶고 있습니다. 동그랗게 만들려고 지금 동그란 냄비 얇은 거 갖고 왔어요. 가운데를 얇게 하고 밖에를 두껍게. 삼배 보자기에 물 묻혀서 꼭 짠 다음에 지금 깔고 그 위에다가 지금 메주 찌은 거를 놓고 가운데는 좀 얇게 쏙 들어가게 하고 테두리는 좀 두껍게.
하나 다 만들었어요. 어제 메주콩 사 킬로그램를 물에 불려놨다가 오늘 푹 삶아가지고 물에서 건져내서 찧어가지고 이렇게 메주를 빚었답니다. 동글동글한 거는 어, 지난번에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. 집에 콩이 별로 없어가지고 있는 콩 가지고 저녁 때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삶아서 띄워봤더니 아주 이쁘게 잘 뗐길래 이제 간장, 된장 도전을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만들었어요. 몇 장이 나왔나 사 킬로그램 했더니 아홉 덩어리 만드는 것을 앞뒤물을 까실까실하게 음, 지금 막 이렇게 만지면 부서지고 그러니까 좀 굳으면 이렇게 뒤집어주고 해서 이틀간 말려주고 꾸들꾸들하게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메주 띄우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덮어서 이렇게 하얀 곰팡이가 피더라고요. 메주 띄우기가 되나봐요. 삼월 달에 담아보려고 지금 만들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. Bye bye.